가장 먼저 배워야 하는 스페인어 회화가 뭐가 있을까요? 당연하게 인사겠죠. 여러분들께서 오셔서 어, 상대방한테 인사를 하고 또 이제 뭐 버스를 탄다든지 아니면 엘리베이터에서 누구를 만났다든지 여기는 굉장히 인사를 빈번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만났을 때 하는 인사 총집합으로 만나보시게 될 겁니다. 먼저 가장 많이 하는 인사는 어, 당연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단어죠. Hola! 네, 제가 늘 영상 시작 전에 어, Hola라고 이렇게 인사하는데 그 hola가 안녕하세요, hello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안녕, 안녕하세요 모든 뜻을 담기고, 담고 있고요. 어, 그리고 나면 여기서는 또 그 미국 문화와 비슷하게 저희가 이제 저희는 밥 먹었어? 라고 물어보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하는 어, How are you? 같은 ¿Qué tal? 또는 ¿Cómo estás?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Qué tal? ¿Cómo estás? ¿Qué tal? ¿Cómo estás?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어, 두 개 같은 뜻이고 ¿Qué tal이라고 하셔도 되고 ¿Cómo estás라고 하셔도 된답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면 좋을까요? 저희가 어릴 때 How are you? 어, I'm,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렇게 <laughs> 배웠었죠. 그걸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어, 나 오늘 기분 좋아. Estoy bien 또는 그냥 muy bien 이렇게 말씀하시면 very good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돼요. 그래서 사실은 이 질문은 저희가 이제 밥 먹었어? 물어보는 게 예의상의 질문인 것처럼 물론 이제 자기의 상태를 말씀하시면 좋지만 웬만해서 음, 외국인으로 여행 왔을 때 저는 muy bien이라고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만약에 내 기분이 지금 별로일 때는 mal, estoy mal 또는 muy mal 이라고 대답하셔도 됩니다. 한번 연습해 볼까요? Hola, ¿qué tal? Estoy bien. Muy bien. 그리고 나서 또 저희가 대답만 할 수는 없죠. 너는 어때? 라고 물어봐야 되겠죠? And you에 해당하는 y tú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muy bien, y tú 이렇게 물어보시면 된다는 거. 음, y가 and고요. tú가 너는 어때? 너는 이라는 뜻이어가지고 그리고 너는 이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무슨 질문을 했을 때 대답을 하고 어, 너의 의견을 물어보고 싶을 때 y tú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럼 처음부터 한번 해볼까요? Hola, ¿cómo estás? Estoy muy bien. ¿Y tú?
Muy bien, gracias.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나의 상태를 물어봐줘서 고마워 라고 하기 위해서 네, 스페인어로 고마워, 감사합니다 라는 뜻의 gracias라고 하는데, 여기서 포인트 하나는 여기 이제 바르셀로나 지방 같은 경우에는 카탈루냐 지방이어가지고 여기서는 C 발음을 티에이치 발음으로 합니다. 그래서 gracias라고 발음해 주시는 게 네, 가장 정확한 발음, 발음입니다. Gracias, gracias. 네. 어, 여기까지 되셨다면 저희가 이제는 good morning, good afternoon, good evening에 해당하는 네, 단어들, 표현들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Good morning 같은 경우에는 buenos días, buenos días, buenos días 라고 합니다. 그리고 good afternoon 같은 경우에는 afternoon이 tarde 라서 buenas tardes, buenas tardes, buenas tardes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좋은 밤, 좋은 밤 보내 라고 인사할 때는 buenas noches, buenas noches, buenas noches 라고 하시면 됩니다. 어, 세 개의 expression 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Buenos días, buenas tardes, buenas noches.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 헤어질 때 마지막으로 하는 인사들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겁니다. 어, 헤어질 때 하는 인사들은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먼저 가장 쉽게 제가 쓰는 거는 adios입니다. 어, 또는 chao, chao 라고도 하실 수 있고요. 조금 더 긴, 긴 expression으로 말씀드리자면 어, see you again 이라는 뜻이 될 수 있는 hasta luego, hasta luego 라고 하시면 다음에 만나 라는 뜻이 되십니다. 어, 근데 한 가지 팁을 조금 드리자면 여기는 카탈루냐 지방이라고 했죠. 음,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독자적으로 본인들의 그 카탈루냐 지방의 어, 언어, 카탈란 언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오셔서 adiós 대신에 adeu, adeu 하고 <laughs> 인사를 해주시면 카탈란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거라는 거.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좀 더 멋진, 음, 긴 문장을 하면 좀 더 멋있어 보이잖아요. 저희가 스스로도 뭔가 자신감이 들고 어, 한번 마지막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요거도 헤어질 때 하실 수 있는 인사인데 Que tengas un buen día. Que tengas un buen día.
Que tengas un buen día. Que tengas un buen día. Que tengas un buen día 라고 하시면 음, 오늘 남은 하루 잘 보내 라는 뜻이 되십니다. 네, 그래서 요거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여러분들께서 스페인에 오시는 그날까지, 바르셀로나 오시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스페인어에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월요일마다 영상 업로드 할 테니까 앞으로의 영상도 기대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아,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표현으로 인사해 볼게요. Adiós! Hasta luego!